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일곱 명이 숨진 대구 변호사 사무실 방화 사건은 미리 치밀하게 계획한 범행일 거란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충격에 빠진 법조계는 변호사들의 안전 보장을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정혜미 기자입니다.
벽과 바닥이 온통 검게 그을렸고 곳곳에는 유리 파편들이 널려 있습니다. 일곱 명이 숨진 채 발견된 대구 변호사 사무실 내부입니다. 경찰은 합동 감식 결과 이 사무실에서 휘발유 성분이 검출됐으며 십일 센티미터 길이의 흉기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숨진 변호사 등 두 명의 복부에서 흉기에 찔린 흔적이 발견되면서 경찰은 이 흉기가 범행 도구인지 국과수 감정을 통해 확인할 방침입니다.
두 사람 찔린 게 그 흉기가 칼이 맞는지는 감정 결과가 나와 봐야겠지만 만약에 흉기라 하더라도 칼을 먼저 썼는지 불을 냈는지 같이 했는지.
네. 네.
이번 방화 사건으로 오십 명이 넘는 사상자가 나면서 법조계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는 이번 사건을 사법체계의 근간을 뒤흔드는 테러로 규정하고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법조인은 물론 의료인 등 전문직 종사자들을 보호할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또 다른 전문직인 이제 의사회나 또 어, 유사적인 그 전문 직종들한테 같이 의논해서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야 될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번 사건으로 숨진 변호사와 사무장 등 법률사무실 직원 여섯 명의 합동 분향소가 오늘 경북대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습니다.
황망하게 일어난 사고라서 뭐 유족분들은 지금 정신도 뭐 없는 편이고 아직까지는 장례 절차를 원만하게 마무리 짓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뭐 경황이 없지만은.
대구시와 수성구청은 사고수습 대책본부를 구성하고 변호사협회와 함께 이번 사건 피해자들에 대한 긴급 생계 지원과 심리상담, 재발 방지책 마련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혜미입니다.